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팔백오십팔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천팔백오십팔 일차고요. 오늘 삼백삼십구 페이지예요. 네, 삼백삼십구 페이지. 어, give and take 오른쪽에 어, 열 번째죠. 네, 볼게요. 이 점은 릴리안 바워가 고객에게 만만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겠다고 결심했을 때 증명되었다. 네, 쓴 게 기억이 나네요. 이제 읽으니까. 바워는 너그럽게 행동하고 싶었고 덕분에 고객들과 신뢰를 쌓았다. 그들에게 이용만 당한 건 아니었다고 말한다. 그녀는 고객이 프로젝트 범위 밖의 일을 요구할 때 다른 사람의 이익을 대변하면서 거절하는 방법과 인간관계를 근거로 한 설명을 적절히 조합해서 사용했다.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선을 넘는 거는 어, 정중하게 어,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인간관계도 하면서 아닌 거는 선을 넘는 거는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옛날에 선을 많이 넘었나 봐요. 선을 넘는 사람이 보이니. <laughs> 그죠? 선을 넘는 사람이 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어, 볼게요. 바, 먼저 바워는 자신이 자기 팀 컨설턴트들의 대리인이라고 생각했다. 기버에게는 방어적인 면이 있어요. 고객들과 협상할 때 나는 내 팀원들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죠. 덕분에 더 엄격하고 선을 그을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녀는 그런 책임을 고객들에게 분명하게 설명하는 습관을 들었, 들였다. 고객이 비합리적인 요구를 해오면 나는 그것이 우리 팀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거나 팀원들을 과로로 죽게 만들지도 모른다고 설명해요. 고객은 내가 그들을 위해 진지하게 애쓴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부탁을 거절할 때도 효과가 커, 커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진지하게 애쓰면서 정성을 다하는 반면에 거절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아, 이 사람이 진짜 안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딱 안다는 거죠. 근데 어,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은 뭐 섞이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해야 될 게는 뭐예요? 진지하게 애쓴다. 애쓰는 게 아니라 진정성 있게 대한다. 그렇죠? 진정성 있게 대하면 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렇죠?
또 볼게요. 이기적으로 베풀기. 이기적으로 베푼다. 볼게요. 릴리안 바워의 변화는 내 심금을 울렸다. 나는 대학 신입생 시절 렛츠고 관광 가이드에서 광고 판매 일을 했다. 모두 하버드 대학생이 제작하는 렛츠고 관광 가이드는 저예산 여행자들의 바이블로 통하며 론리 플래닛, 프로모스, 릭 스티브스와 함께 해외여행을 저렴하게 다녀오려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안내서다. 관리자는 근무 첫날 고객 명단을 건네주었다. 렛츠고 관광 가이드 광고비로 작년에만 삼십만 달러를 낸 사람들이, 사람들이야. 전화를 걸어서 다시 광고를 싣도록 설득해봐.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는 돌아서서 다른 곳으로 가버렸다. 나는 아무런 사전 교육도 받지 않았음을 깨닫고 몹시 당황했다. 상품에 대한 지식도 없었고 관련 경험도 전무했다. 심지어 나는 북아메리카를 떠나본 적이 없었다. 아직 열여덟 살에 불과한 내게 주요 국제회사 중역들을 상대로 영입할 능력이 있을 리 만무했다. 나는 용기를 내 렛츠고에 오랫동안 광고를 게재해온 여행사 경영자 스티븐에게 전화를 걸었다. 수화기 너머로 그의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그가 몹시 화가 나 있다는 걸 분명히 알 수 있었다. 광고와 별개로 그 책에 내 회사가 실려 있는 걸 보니 대단히 기뻤습니다. 이미 바뀐 지 오랜, 오래인 연락처가 인쇄된 걸 보니 전까지는 말이죠. 덕분, 어, 이미 이제 바뀐 지 오래되었지만 인쇄된 걸 본, 보니 전까지는 말이죠. 실려져 있다는 거죠. 덕분에 당신네 독자들 연락을 받으려고 예전 우편 주소와 이메일 계정을 유지하는데 수백 달러나 썼지요. 나는 광고 부서와 편집 부서는 독립되어 있어서 광고 내용 제작에는 아무런 영향도, 영향도 끼칠 수 없다는 점을 부드럽게 설명했다. 스티브는 내 말에 상관도 하지 않았다. 그는 편집 실수로 발생한 손해만큼 광고료를 인하해 달라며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새로 광고를 게재할지 게재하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다.
나는 기분이 상했지만 어쩔 수 없이 광고료를 십 퍼센트 할인해 주었다. 그것은 내 계약서에 명시된 렛츠고의 정책을 위반하는 일이었다. 렛츠고는 광고 요금표에 기록되지 않은 할인은 전면 금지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더 큰 실수들의, 실수들의 서막에 지나지 않았다. 나는 광고주 수십 명에게 연락해 세 번이나 할인을 더 해주고도 계약을 별로 떠내지, 따내지 못했다. 과거에 렛츠고의 광고 재계약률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걸 알고 나는 몹시 당황했다. 내가 실적도 올리지 못한 주제에 작년 광고료를 할인해달라고 고객의 요구에 굴복해 오히려 수익을 깎아먹는 최초의 직원이 되는 셈이었기 때문이다. 고객에게 감정을 이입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결과 나는 회사에 말도 하지 않고 내 멋대로 그들을 도와주고 말았다. 어떻게 해요? 어, 고객에게 감정을 이입하고 감정이 이입이 되고 그들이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다 보니까 고객들한테 고객들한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회사의 규정을 깨고 내가 내 맘대로 막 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나는 처참한 지경이었고 벌써 그만둘 각오를 하고 있었다. 그것은 내가 기보로서 처음 저지른 실수도 아니었다. 나는 열, 열네 살 때 다이빙 선수가 되기로 했다. 내 몸을 허공에 던져 공중제비를 돌고 옆으로 회전한 다음 물 한 방울 튀기지 않고 우아하게 물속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습득하고 싶었다. 처음에는 내게 점프력, 순발력, 유연성을 거론하는 것은 사치였다. 높은 곳으로 뛰어내리는 것조차 무서워했기 때문이다. 사건이 흐르면서 팀 동료들은 유연성이 부족한 나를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이라고 불렀다. 어느 날 코치가 내게 리듬감을 키워주겠다는 희망을 품고 메트로놈을 가져왔다. 하지만 몇 시간 동안 온갖 노력을 기울인 끝에 코치는 내게 리듬감이 없다고 선언했다. 이후 사 년 동안 나는 하루 여섯 시간 훈련했다. 여섯 시간씩. 결국 나는 주 대회에서 결승에 두 번 오르고 청소년 올림픽 출전 자격을 두 번 획득했으며 미국 최우수 다이빙 선수로도 뽑혔다. 나는 하버드 대학에서 미국 대학 체육협회 대표팀 선발에 나서려고 했다가 내 스스로 성공을 걷어차 버렸다. 내 생애 최대의 대회가 열리기 몇 달 전 나는 자진해서 경쟁자 두 명을 가르쳤다. 그들에게 새로운 기술을 가르치고 자세를 교정해 주었으며 물속으로 모습을 감추는 시범까지 보여주며 입수 비법을 전수했다. 그들은 주 대회 결승에서 아슬아슬한 점수로 나를 제치고 우승함으로써 내 호의에 보답했다. 렛츠고에서도 나는 나를 희생해 남에게 이익을 안겨주었다. 고객은 내 덕에 돈을 절약했지요. 나는 회사 수익을 떨어뜨리고 내 수수료를 내던진 호구였다. 그러던 차에 새로 부임한 팀, 부, 부팀장을 만났다. 내 전임자가 올린 광고 수익 덕분에 생긴 직책이었다. 그녀는 그 일을 하며 벌어들인 돈으로 학비를 해결했다. 나에게는 바로 그런 자극이 필요했다. 나는 즉시 내 동료의 운명이 나에게 달렸음을 깨달았다. 아직 내게는 아내도 자녀도 없었지만 나는 나 자신을 학비를 벌고 있는 직장생활 경험도 벌고, 벌고 의미 있는 직장생활 경험도 쌓이려고 일자리를 찾는 대학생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대리인으로 바라볼 수 있었다. 내 이익을 위해 일할 때는 만만한 사람이었지만 다른 학생들의 이익을 대변하기 시작하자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싸움에 임할 마음이 생겼다. 나는 광고를 할인, 광고료 할인을 요구하는 무자비한 호텔 경영자와 열띤 협상을 벌이기 전에 회사 수익이 얼마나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는지 생각했고 그 덕분에 완강히 버텨낼 수 있었다. 이때 나는 인간관계를 근거로 한 설명을 곁들였다. 내게는 일관성 있게 행동할 책임이 있으며 광고, 만약 광고료를 할인해주면 다른 고객에게도 그렇게 하는 것이 공정하다는 내용이었다. 결국 그는 광고료 전액을 지불했다. 사 개월 후 나는 육십만 달러가 넘는 수익을 올렸는데 이것은 내 전임자가 세운 기록의 두 배에 달하는 실적이었다. 그중 새로운 고객에게 전화를 걸어 유치한 광고비도 이십삼만 달러가 넘었다. 나는 회사 역사상 가장 높은 광고 수익을 올렸고 회사 대표는 회식 자리에서 내가 그 회사를 거쳐간 광고 관련 직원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라고 선언했다. 나는 열아홉 살에 광고 영업 총책임자로 승진해 직원을 고용했고 교육 및 동기를 부여하는 임무를 맡아 백만 달러가 넘는 매출을 올렸다. 그런데 내가 승진한 이후 인터넷 거품이 붕괴가 되고 붕괴되고 말았다.
회사 광고 시즌이 시작되기도 전에 고객 열두 명이 사업을 접, 접었고 최대 광고주 열 명 중 다섯 명이 광고 예산을 크게 줄이는 바람에 새 광고를 게재할 수 없다고 통보해왔다. 광고 계약을 모두 마쳤을 때 렛츠고는 충실한 고객 스물두 명을 잃었고 총 광고 수익도 전년과 비교해 사십삼 퍼센트나 줄었다. 일 년 전 기록적인 규모로 광고를 게재한 학생 여행사 부사장 마이클의 전화가 가장 큰 타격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어 정말 유감입니다. 우리가 귀사 관광 가이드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우리 관계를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는지 잘 아시죠? 마이클은 깊은 한숨을 내쉬고는 말을 이었다. 하지만 예산이 줄고 여행 시장도 위축된 탓에 올해엔 광고를 아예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만약 광고를 한다고 해도 광고료를 대폭 할인해 주지 않으면 어렵겠습니다. 마이클의 회사가 게재하는 광고에 얼마나 많은 일자리가 달려있는지 알기에 나는 우리 직원들을 위해서라도 물러설 수가 없었다. 마침 끝까지 도전을 막 하는 거예요. 마침 마이클의 경쟁사도 광고를 철수한 참이었다. 철수할 참이었다. 나는 이것이 경쟁에서 앞서 나갈 절호의 기회라고 말하며 경기가 불황일 때만큼 투자 효과가 큰 시기가 또 어디 있겠느냐고 설득했다. 그는 사장과 상의해보고 다시 연락을 주겠다고 말했다. 다음 주에 그는 나쁜 소식을 전했다. 사장이 허락한 마지노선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작년과 같은 규모의 광고를 게재하는 것이었다. 그것은 광고비 지출을 십이만 달러에서 사만 달러로 줄이겠다는 이야기였다. 나는 우리가 얼마나 할인해 줄 수 있는지 고민하면서 다이빙 코치 일을 하러 갔다. 수영장에 앉아 있다가 문득 다이빙과 렛츠고 사이에 큰 차이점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개인 경기는 경쟁자를 도와주면 내가 질 가능성이 더 커지는 제로섬 게임이다. 그러나 사업에서는 윈윈 게임이 가능하다. 고객의 이익이 곧 내 손해가 되는 것이 아니다. 마이클의 이익을 깊이 생각하자 그가 자기 영업소에서 우리가 만든 소책자를 무료로 나눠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떠올랐다.
계약상 렛츠고에는 이십 쪽 이하의 콘텐츠를 판매하고자 무료로 배포할 권리가 있었다. 나는 마이클에게 새 상품 협찬 계약을 제안했다. 마이클의 회사가 이십 쪽짜리 렛츠고 여행 소책자를 소비자에게 배포해주는 내용이었다. 무료 여행 가이드를 읽은 소비자는 여행사에 더 오래 머물고 그것을 다시 찾을 가능성도 커질 터였다. 비용은 여행사 광고 예산이 아니라 배포 예산으로 책정된 것이므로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일이었다. 마이클의 이익을 더 깊이 생각하며 다른 회사와 비슷하게 광고하는 것보다 소책자를 독점적으로 배포하는 것이 그에게 더 가치 있는 있으리라는 생각이 떠올랐다. 우리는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소책자 독점 배포 계약에 합의했다. 그는 결국 총액 십사만 달러를 지불했고 우리 팀은 내가 보유하고 있던 회사 역대 최대 광고 계약 기록을 갱신했다. 왜 그렇게 경-, 갱신을 했느냐, 그렇죠? 타인의 이익을 대변하는 태도와 타인의 이익, 나의 이익이 아니라 타인의 이익이 우선이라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태도와 인간관계를 근거로 한 설명 덕분에 내가 협상에 적극적으로 임한 것도 사실이지만 인간관계는 잘 하면서 타인의 이익을 대변하는 것. 그렇죠? 아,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얘기를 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이클 키워, 나, 마이클 키워 윈윈 협상에 성공하게 해준 것은 마, 어, 파이를 키워, 잘못 봤네요. 파이를 키워서 윈윈, 너도 잘 되고 나도 잘 되는 윈윈 협상에 성공하게 해준 것은 어떤 거냐면 윈윈은요, 상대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태도였다. 상대의 관점. 근데 우리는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요, 상대의 관점이 보이지가 잘 않아요. 내 문제가 해결이 돼야지 보여요. 상대방의 관점을. 그래서, 어, 의식 수업을 듣다 보면, 아, 이해가 안 됐던, 아, 저 사람이 저런 부분 때문에 저렇구나라는 거를 이해를 하게 돼요. 이해를 하게 되는데 또 내 문제가 딱 걸려버리잖아요. 그럼 이해가 안 돼요. 근데 내 문제가 해결이 되면, 아, 저래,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게 타인의 관점에서, 상대방의 관점에서 보려면 눈치 보서, 눈치 보면서 보는 상대방의 관점 말고요. 언젠간 튀어나와요. 언젠가. 언젠가 압이 터져나와요.
압이 감정적인 게 쌓여 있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 문제를 찾아서 해결하면 압이 빠지죠. 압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태도였다. 상대방 관점을 눈치 보면서 하는 거 말고요. 눈치랑은, 눈치는 두려움이 깔려 있는 거고요. 진짜 상대방을 배려하는 관점과 눈치 보는 관점은 틀리는 거예요. 상대방을 보죠. 왜? 우리는 맨날 투사를 하거든요. 내 마음에 있는 걸 투사하는 거죠. 내 두려움을 보고 투사하는 거랑 정말 저 사람의 관점을 잘 보고 그 관점에서 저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고 보는 거랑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완전 천지 차이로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접근 방식 덕분에 제 계약을 맺은 고객의 절반 이상이 닷컴 열풍의 붕괴에도 불구하고, 이때는 이제 닷컴이 이제 온라인으로 막 뒤바뀌어질 때 광고회사도 무너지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온라인에서 광고하는 거로 바뀌고 막 이랬죠. 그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광고량을 늘렸다. 우리 팀은 순이익 오십오만 달러를 올렸고 영업 부서를 새롭게 도입하면서 직원 수를 늘렸다. 야, 이럴 때 잘 되는 회사가, 그쵸? 진짜 진정성 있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더구나 나는 광고료를 체납하는 고객들과 몇 달간씩 씨름한 끝에 악성 부채를 하나도 남기지 않고 백 퍼센트 해결하는 기록도 세웠다. 나는 회사 이사회에서 선출되었고 리더십, 헌신도, 경영 능력 등에서 올해의 관리자상을 받았다. 나는 렛츠고에서 얻은 교훈을 토대로 남은 직업 인생을 다른 기버가 호구로 전락하지 않도록 이끌어주는데 마찬가지로 마음먹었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남은 직업 인생을 다른 기버가 호구로 전락하지 않도록 이끌었는데, 어, 이끌어주는데 바치기로 마음먹었다. 다른 기버들을 돕겠다라는 거죠. 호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여러 해에 걸쳐 스스로를 돕는 기버 방식으로 협상에 임하면 성공을 거두는 경향이 있음을 발견했다. 어떻게 해요? 스스로 돕는다. 저 사람을 도우면 나도 내가 나를 돕는다. 라는 거를 배웠는데 의식이 되지 않잖아요. 내 문제를 찾지 않잖아요. 머리로만 들려요. 머리로. 내 안에 있는 감정이 해결되지 않으면 머리로만 들리고 내가 진정성 있게 도와주는 게 안 된다는 거죠. 야, 어제는 그 <laughs> 방에, 카톡방에 저녁을 먹는 모습이 사진이 찍혀서 올라오는데, 와, 진짜 의식이 많이 바뀌었구나. 그거를 되게 뿌듯하게 느껴지는 거야. 진짜 의식이 많이 바뀌었다. 정말 이거는, 이 수업은 진짜 사람을 바꾸는 수업이에요. 정말 <laughs> 제가 볼 때 대박이야. 대박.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바뀌지? 이야, 의식 수업 아니면 바뀔 수가 없어요. 첫날 안 바뀌어요. 그래서 의식 수업을 진정성 있게 진짜 들으면서, 진지하게 들으면서 수업을 듣는 거랑 대충 막 이렇게 들으면 안 바뀌어요. 참 바뀔 수 있는 거는 이 수업밖에 없다라는 거를 진짜 또 느끼겠더라고요. 또. 그래서 참 그 스스로 돕는 거, 나를 돕는 거는 나만, 나를 위주로, 나 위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서로가 서로를 돕기 위해서는 같이 함께 성장한다라는 거가 있어요. 근데 그게 내 문제, 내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돼요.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게 안 돼요. 나의 어릴 때 상처가 해결이 되어야 돼요. 어린아이가, 어린아이는요, 저희 그 손녀딸 있잖아요. 과자를 주라 그러면 팝콘 한 개 요만한 거 한 개 줬어요. 사람들 나눠주라고 시켜요, 자꾸. 이렇게 한 개 주더라고요. 팝콘 한 개. 팝콘 한 개 나눠주더라고요. 처음에 나눠줄 줄 모르고. 근데 이제 지금은 뭐 이렇게 큰 펑태기 하나씩 막 나눠주고 다니더라고요. 저번 주에. <laughs> 큰 펑태기. 그러니까 지네 엄마가 어, 저거 다, 다 먹, 다 먹어서 저거 어떡하지? 했더니 어디서 또 가져오더라고요, 펑태기를. 자꾸 나눠주는 것도 어릴 때 가르쳐야지, 배워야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참 몰랐어요. 그냥, 그냥 키웠던 것 같아요. 그냥, 아이들도 그냥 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런 것도 다 그냥 저절로 아는 건 줄 알았어요. 가르쳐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상대방한테 이렇게 나누는 것도 알 수 있고 막 이래야 되는데 우리가 내 문제가 자꾸 있다 보니까 그거를 못하고 이렇게 넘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문제를 먼저 해결하는 거. 어린아이는 남을 돌보는데 약해요. 남을 돌보는데. 어린아이는 약하기 때문에 남을 돌보는 게. 그래서 남을 돌보기 전에 내가 어릴 때 상처가 치유가 되어야지만 그게 해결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수업이 대단하다는 거 한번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네덜란드의 심리학자 카스텐드 드류는 카스텐드 드류는 독립적인 연구 스물여덟 건을 진행하고 그것을 포괄적으로 분석한 끝에 가장 좋은 협상가는 테이커도 이기심이 전혀 없는 기버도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다. 테이커는 협상을 승자와 패자로 갈리는 제로섬 게임으로 바라보며 자신이 이익을 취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 또한 협상 상대를 신뢰하지 않고 공격적으로 흥정함으로써 상대방의 이해관계를 고려해 가치를 창출할 기회를 간과한다. 이기심 없는 기버는 지나치게 양보함으로써 상대를 이롭게 하지만 자신을, 자신은 손해를 본다. 이기심 없는 기버는 자신이 손해를 본다. 무주상보시 오백사십이 되면 손해고 뭐 이익도 없잖아요. 그쵸? 우리는 아직 거기까지 가려면 아직은 어쨌든 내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지 되는 거죠. 오백 대까지는 요번 생에서 공부를 집중을 하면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쵸? 오백 대까지는 갈 수 있다. 진짜 마음에서 벗어나고 무주상보시가 될 수 있으면, 야, 이거 완전 세상 그냥 평화로운 거죠. 그쵸? 예. 생각 없잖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가장 효율적인 협상가는 여기는 스스로 돕는 기버다라고 했어요. 스스로 돕는 기버. 요거는 이제 내일부터 네, 하겠습니다. 천팔백오십구 일 차네요. 내일 하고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벌써, 오늘 벌써 금요일이에요. 내일 서울에서 수업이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은 대구에서 수업이 있고요. 네. 십일월 십일일이 곧 하루하루 옵니다. 다가옵니다. 네. 그래서, 어, 십이월 육일, 칠일 날짜 빼셔서 다들 오시면 되고요. 그렇죠? 네. 끝나고 명상하는 거 아시죠? 네, 명상 많이 같이 하면 진짜 좋아요. 네, 집중력이 더 좋아져요. 같이 할 때. 그래서 같이 명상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마치고요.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 네, 인사하고 마칠게요.